안녕하세요. Jay's origami 종이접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포커카드 파트 이를 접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쪽을 이렇게 접었습니다. 반대쪽도 이거 빨대총 만들기로 했었는데 우리 이 엄마 어, 반대쪽도 이렇게 접습니다. 파트 일을 꼭 보셔야 할 겁니다. 아우치. 아, 내 발. 아. 아, 죄송합니다. 실수로 펴졌네요, 이게. 자, 이렇게 접었습니다. 뒤집습니다. 어, 이걸 삼분의 이. 이걸 삼분의 일쯤 이렇게 여기와 여기가 일 대일 비율쯤 되도록 접습니다. 대충 접는 겁니다, 이건. 꼭 정확히 접지 않아도 됩니다. 예, 어, 이렇게 접고요. 여기, 여기 접힌 부분의 끝부분에까지 여기 이것을 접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펼쳐 눌러 접고 다시 밑으로 펼쳐 눌러 접습니다. 다시 위로 저, 잠깐만요. 어, 여기서 이 A 일을 접을지 이를 접을지가 결정되는데요. 잠깐만요. 어, 지금 음, 지금 이것이 있습니다. 좀 연구하던 연구용이었는데 이 동영상에 접기를 쓸까 합니다.
음. 음. 어, 이렇게 접고요. 어, 이걸로 한번 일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은 쉽습니다. 아까 말해드렸던 대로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하시고 뒤로 접으세요. 그 다음에 이쪽을 뒤, 이쪽을 앞으로 넘기고 어, 그러면 이런 모양을 갖게 되실 겁니다. 뒤로 넘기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납작하게 하시고 이렇게 눌러주십니다. 이렇게 눌러주셔야 해요. 뒤로 넘겨주셔야 하고 눌리는데도 이렇게 눌러주셔야 해요. 이거를 이 A 부분을 이렇게 이 중간 A의 중간 부분이 될 이쪽하고 지금 이걸 앞에 넣을 A 부분, 어, 이렇게 A가 됐습니다. 좀 재밌게 됐죠? 어, 그리고 이렇게 접은 것을 이렇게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 이 부분 약간 접어주시면 좋고요. 예. 음, 어. 어, 이 종이 접기는 저의 아이디어인데, 아, 아 진짜 지금 저희 엄마가 고양이 사료들을 저희 집 고양이를 위해 놓고 있어요. 잠시 광고 타임. 고양이가 지나가면 광고 타임입니다. 아유 귀여워요 우리 고양이. 귀여워요. 예. 아유 진짜 고양이가 진짜 예상외로 많이 먹어요. 자, 우리 귀여운 고양이 우리 오빠 방송 찍고 있... 네. 아, 예. 이건 광고라고 생각해주세요. 네. 위치를 좀 옮기겠습니다. 이렇게 펼쳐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가능합니다. 아, 예. 저희 엄마가 또 사료를 넣으셨군요. 자, 오늘 방송 내내 지금 고양이를 봐야 할 판인데, 예. 알레르기가 있는 분도 보셔도 됩니다. 티비 그냥 화면이 이쁘니까요. 자, 이렇게 다이아가 완성되었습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면 A를 네, 완성입니다. 지금 몇 분이에요?
자, 그리고 이를 접는 방법은 많이 복잡합니다. 이건 아 너무 힘들어요. 이것도 여기까지 접는 거 맞거든요. 맞습니다. 어, 여기까지 이렇게 접고, 근데 여기서 이 상태에서 여기 이렇게 접습니다. 약간 비스듬하게 접는 게 아닌 딱딱 이렇게 맞춰서 딱딱 맞춰서 접습니다. 그다음 이걸 이렇게 사각형으로 펼쳐주시고 최대한 이를 만들기 위해서 긴 블레이드 같은 걸 뽑아내는 걸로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학적, 학, 학, 학 모양 접기로 해주시고 뒤로 넘깁니다. 그리고 이거를 뒤로 넘기는 게 아니고 앞으로 넘기는 거예요. 앞으로 넘기고요. 어, 그 다음에 이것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예, 고양이 초밀착 방송.
아닌데. 하나도 안 보인다고 잡는 게.
예, 사상 최초 고양이 초밀착 방송 종이접기 편.
고양이 하나도 안 나와.
이렇게 이를 접어주셔야 합니다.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어요. 차라리 제가 아, 책을 낼 수 있으면 좋은데 어, 이런 식으로 다듬어 주셔야 합니다. 어, 이젠 제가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하면 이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 어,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해주시고 이 남는 부분은 이렇게 중까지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어, 이제 반대쪽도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면 이가 완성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포커 카드 편은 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원 Jay's origami 파, 포커 카드 다이아, 다이아몬드 에이스 다이아몬드 투 파트 원, 투 끝! 사랑해요. 아야, 아야, 아야!